에코파크는요, 지금 많은 가게들이 문은 닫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산책 코스, 데이트 코스, 가족 나들이 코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저렇게요. 그리고 이쪽에 거의 평지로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괜찮습니다. 에코파크의 다른 포토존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곳에 방문 기록증을 적고요. 그리고 입장료는 5페소입니다. 에코파크는요, 사진 찍기가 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spot을 만들어 놨어요. 사진 찍기 좋게요. 그네도 있네요. 이렇게 그네도 있습니다. 데이트 코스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좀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았어요. 여기는요. 저쪽에도 그네가 있네요. <laughs> 가족끼리 함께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린 아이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네요. 에코파크답게 굉장히 깨끗합니다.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Hello. <laughs> Hello po. <laughs> This area very good. Yeah, Eco Park very nice. <laughs> Yeah. <laughs> Thank you, salamat po. Today very hot. <laughs> I'm Korea. From Korea.
BTS and the Blackpink and
BTS, Blackpink, Twice. Yeah. Thank you, salamat po. Thank you po. <laughs> 위쪽에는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spot이 있어요. 제가 한번 올라가서 view를 한번 볼게요.
<laughs> 이야, 여기 예술인데요. 이야. 아, 여기네요. 아, 이곳입니다. 아, 제가 찾던 그곳입니다. 산책 코스로, 데이트 코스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여기 진짜 예술이네요. 에코파크는요, 굉장히 넓은 지대에 사진 찍기 정말 좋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길도 잘 되어 있고 산책 코스, 데이트 코스, 정말 여기는 추천드립니다. 이제 Eco-Park 이쪽이 끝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산책하는 동안 저는 너무 좋았어요. 건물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네요. 저쪽으로 올라가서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네요. 꽈배기처럼 되어 있는 계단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풍경이 정말 좋으네요. 이야, 예술입니다. 여기도요. 자, 여기 커플이 이렇게 풍경을 감상하고 있네요. Hello po. <laughs> Nice to meet you. Shy? <laughs> Okay. Good date. <laughs> Two, three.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이쁜 커플이네요. 아, 고맙습니다. Salamat po. 바이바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